안녕하십니까. 전주 중고차 딜러 구루마 김형원입니다. 오늘 소개할 차량은 2018년형 2017년식, 2017년에 등록한 뉴라이즈 소나타죠. 2.0 LPI 차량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. 이 차량은 이제 스타일이라고 해서 뭐 옵션이 그렇게 썩 좋은 편은 아닙니다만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 있습니다. 일단 기본적으로 이제 겨울이 다 지나가지만 핸들 열선 들어가 있고요. 또 열선 시트, 그리고 하이패스는 사제로 되어 있고요. 내비게이션, 뭐 후방 카메라, 후방 감지 센서, 뭐 가죽 시트 이 정도 들어가 있으면 필요한 옵션들은 다 들어가 있다고 보면 되겠고요. 타이어 상태랑 다 좋습니다. 15만 5천 킬로를 탔고요. 조수석 휀다만 하나 단순 교환이 있습니다. 그러니까 이 차량 같은 경우에는 그냥 가져가시면 기름만 넣고 타시면 되는 그 정도의 차량이라고 보시면 되겠고요. 이제 2017년이고 지금 2025년이니까 대략 한 7, 8년, 8, 9년 뭐 이 정도 됐습니다. 차량 주행거리 15만이면 뭐 많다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뭐 결코 많은 키로수는 아닙니다. LPG 차치고는. 네, 차량 상태는 제가 시운행 해보니까 타이어 상태도 정숙하고, 타이어가 일단 정숙하니까 승차감도 정숙하고, 네, 하체도 비교적 양호합니다. 그리고 실내도 깨끗하고요. 안에 상당히 신경 써서 쓴 차량이고, 이제 개인이 그 장기 렌트로 이렇게 운행하다가 이제 본인이 이수를 받아가지고 사용했다가 이제 판매한 차량이니까 뭐 차량과 관련해서는 뭐 특별히 의구심을 가질 만한 부분은 없는 것 같습니다. 차량 하체 오일 새는데도 전혀 없고요. 예, 이 차량은 가져가시면 뭐 아우 깨끗하다 보시면 아우 이 정도면 엔진 미션 상태 괜찮다 이렇게 생각되실 거고요. 제가 지난번에 2020년식 말리부하고 2015년식 소나타하고 뭐 탈래? 2020년식이 더 좋지 않냐 그랬더니 자기는 10년 된 소나타를 타겠다고 하시는 분들이 훨씬 많더라고요. 네, 소나타, 이제 뉴라이즈가 LF 소나타하고 그 다음에 DM8 소나타의 사이에 있는 모델인데 이게 이 중간에 낀 거져 가지고 오히려 얘가 조금 그 손해를 보는 입장입니다. LF 소나타가 가격을 훨씬 더 몸값을 잘 받고 있고요. 그래서 상대적으로 가성비가 좋은 차량이니까 이런 차량들 쉽게 만날 수 없습니다. 그 소나타 차량 문의하신 분이 부산에서 문의를 하셨는데 지금 이제 어떻게 되셨는지 모르겠습니다만 제가 곧 올려드린다고 했는데 그 사이에 뭐 여러 가지 차량들 위탁 차량들도 많고 뭐 그래서 촬영하는 것도 이게 촬영해 가지고 금방 뚝딱 올리는 게 아니다 보니까 시간이 좀 걸리긴 했습니다만 오늘 올려드리니까 한번 잘 살펴보시고, 네, 그리고 판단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저는 뭐 기꺼이 권해드릴 수 있을 만한 수준이라고 생각하고요. 이 소나타들 가져가셔가지고 별로 속썩일 일들이 없는 차량입니다. 그런 점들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연식도 2017년식인데, 예, 가격이랑 매우 착합니다. 1,000만 원도 안 되는 가격이니까 매우 착한 가격에 거래가 될 거고요. 예, 그런 점들 다 감안하시고 보시면 굉장히 매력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시게 될 겁니다. 네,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은 이제 소개하는 영상이 되겠고요. 내일 오전이 되면 뭐 이 전체 풀 영상이 소개되겠습니다만 지금은 비공개, 일반 일부 공개로 해가지고 제가 영상을 링크를 걸어 드릴 겁니다. 그러니까 그 링크를 따라 들어가시면 이 차량의 전체를 소개하는 풀 영상도 같이 보시게 될 겁니다. 예, 그러면 자세한 내용을 보실 수 있으니까 관심이 있으시다면 이 짧은 영상 뒤에 길게 자세하게 보여드리는 영상도 참고해 보십시오. 네, 고맙습니다.